779번 곡선 위의 점 1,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. 자, 위의 점이니까 자, AB 모르는 거 있으니까 일단 대입을 먼저 합니다. 1을 대입하면 A고 Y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플러스 B는 1 대입하면 9가 되고, 접선 나왔으니까 이때 접선을 구하려면 1일 때 미분을 해야 되겠죠. 그럼 이거는 A의 x 마이너스 1제곱 B y 마이너스 1제곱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A x제곱 되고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1이 나오니까 플러스 되겠죠. 그 다음 y제곱 되고 y prime은 2x가 됩니다. 자, 1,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y prime은 2가 되고 by prime은 a 플러스 2 y prime은, 자, 이거 b가 여기 n은 0도 아니고 b도 0이 아니죠. 그죠? 둘 다 0이 아니기 때문에 b를 양분에 나누면은 b분의 a 플러스 2가 됩니다. 이게 기울기가 되는 거죠. 직선의 방정식은 b분의 a 플러스 2 1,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. 원의 넓이를 2등분하니까 이 원의 중심 좌표 마이너스 5, 마이너스 6을 지나야 되니까 이 직선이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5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6 되고 b a 플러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. 자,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5가 되고, 자, 이렇게 되면 6분의 5가 되죠. 그럼 5b는 6a 플러스 12가 되네. 여기서 그냥 a는 9 마이너스 b 해서 이게 대입합시다. 6, 9 마이너스 b 플러스 12, 6, 9, 54, 마이너스 6b 플러스 12, 마이너스 6b 이항하면 11b는 65. 맞죠? 이거 60, 아, 60, 아, 66이죠. 66. 6. B는 6. B는 6이 되면은 1에 대입하면, 6 대입하면 A는 3. 두 개 곱해랬죠? 3 곱하기 6은 18이 됩니다.